칠십 번 보자. 다음 등식의 성립함을 보여라 라는 것은 이걸 한번 직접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계산을 해보면 이게 제곱은 뭐가 돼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예요. 이제 제곱 이렇게 쓰는 게 익숙해져야 돼요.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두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계산을 해봤더니 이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라 사라지는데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뭐라 했어요? 뭐라고 했어?
그럼 뭐라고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뭐라고 했어요?
일,
그래, 일. 일이 몇 개 있어?
두 개.
이.
그 사인이 맞아요?
증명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뭐?
이 사인이 맞아요?
뭐?
글씨가 맞나요?
뭐?
저기 저기 그 마이너스 이 그것 전에 글씨가 사인이에요?
사인, 사인 제곱, 사인 제곱.
글씨가 이쁘시네요.
너가 알아먹어. 그래. 아, 알아먹으면 되지. 이제 알아먹기 딱 썼구만. 뭐 이렇게 부끄럽게.
아, 저 아직 안 썼는데.
다음 보자. 팔에 뭐 생겼어?
아니, 아니요. 우리가 지금 네.
다음 밑에 거 봅시다. 사인 네 제곱 플러스 코사인 네 제곱을 구해주세요 라는 건가? 오. 합차 공식이에요? 합차 공식? 합차 공식? 합차 공식이잖아. 제곱 마이너스 제곱. <laughs> 합차 공식이거든. 그래요? 어. 봅시다. 보자. 우리가 사인 제곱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면 합차 공식이니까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그러면 얘 뭐예요? 일이에요. 그럼 뒤에 이거 바, 바꿀 수 있어 없어? 사인 제곱을 코사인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인데 사인 제곱 세타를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일마 코사인 제곱 세타. 그래? 응. 그러면 얘를 바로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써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응. 증명이 끝났네요. 다음 봅시다.
우리 외웠다. 일마 싸제 뭐예요? 코제요. 그런가? 코제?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뭐였어? 준 뭐였어? 옆에 좀 봐봐. 별표 쳐진 거 있잖아. 코제분의 일? 그래요? 그럼 일 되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합차네, 합차. 일마 싸제분의 일. 일마 코제분의 일. 그러면 일마 코제분의 일. 이거 뭐야? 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 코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 그럼 이게 뭐지? 마이너스 코제라고 쓸 수 있어요? 마이너스 싸제라고 쓸 수 있어요? 오케이? 싸제 플러스 코제가 일이니까 세타 좀 뺄게. 빼서 쓸게요. 이건데 코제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싸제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요. 어, 그럼 이 약분하면 뭐가 됩니다? 일이 됩니다. 라는 게 보이네요. 그래요? 다음 봅시다. 알겠어? 지금 뭔지 모르는 눈치인데? 알아요? 시험 볼 때는 여기 뒤에 이런 거 다 빼놓을까? 너희들이 계산하는 걸로 할까요? 다음 봅시다. 싸 플러스 코는 사분의 일이래. 그러면 일 번 싸, 코 어떻게 구해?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뭐 있어요? 뭐 알고 있어요? 계속 쓰던 거 있잖냐. 뭐 알고 있어? 그래. 싸제 플러스 코제는 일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싸플코가 사분의 일이거든? 그럼 이제 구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사플코의 제곱은 사제 플러스 코제 마이너스 플러스 이 사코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계산을 해봤더니 십육분의 일은 일 플러스 이 사코야. 그러면은 사코는 뭐가 됩니다. 라는 게 보여요? 마이너스 십육분의 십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아니냐? 그런가? 음. 다음 탄젠트. 준, 탄젠트 뭐예요?
탄젠트요.
앞에 찾아봐, 빨리. 처음 써줬잖아, 처음. 처음 써줬어, 처음.
음, 코사인분의 사인.
코사인분의 사인이에요? 그래요? 너한테 안 물어보니까 지금 멍 때리고 있지? 아니야? 코사인분의 사인이에요. 코사인분의 사인. 탄젠트분의 사인분의 코사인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 뭐 해봐? 통분시켜봐요. 사인 코사인분의 사제 플러스 코제가 되는 거니까 사제 플러스 코제는 일. 사코분의 일이니까 위에 있는 거 역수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그 다음 이제 이거 보자. 이거 어떻게 구했어, 이거? 합, 곱 할 때 이거. 어떻게 구했어요? 그건 앞에서 못 찾아. 이건 앞에서 못 찾는다고. 고등수학 상을 배워. 고등수학 상까지 가야지.
네.
사마코의 제곱은?
아,
이게 이거
사풀코의 제곱? 네 배의 사코. 뭐?
이 고등학교 상에 나오는 거죠.
뭐라고?
이 고등학교 상에 나오는 거예요?
뭐라 그랬지? 뭐라고?
이, 이 전에 나오잖아요?
이게
그러면 상에 나와요?
고등상을, 그 고등수학 상에 배우잖아, 이거. 곱셈 공식 변형.
네, 뭔가
중삼에서 배우고요.
제가
중삼 과정을 모르네.
저항이
<laughs> 얘 뭐가 되냐면, 집어넣을까? 사풀코, 사풀코 뭐였어? 사분의 일. 마이너스 네 배. 사코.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십오. 계산해 봤더니 십육분의 일 플러스 팔분의 십오. 그럼 십육분의 삼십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래요? 음. 그럼 사마코는 뭐가 돼? 사마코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십일. 오케이? 그래요? 다음 봅시다.
두 근이 이거래. 에이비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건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예요? 사풀코는 뭐가 돼? 사코는? 오, 내가 계속 이렇게 쓰고 있으면 너희도 이렇게 똑같이 쓸 거지. 문제 풀 때. 너희는 이렇게 써야 맞는 표현이지 않을까? 여기 쓰세요. 혹시 학교 시험에서 너희들이 이렇게 쓸까봐 그래. 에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 다음에 사코는 뭐가 돼? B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럼 방금 전에 그 문제 또 풀어주세요 라는 얘기잖냐? 그지? 그러면 사코를 구하기 위해서 사제 플러스 코제는 일이니까 구해줘 봤더니 사제 플러스 코제는 사풀코의 제곱 마이너스 이 사코 집어요. 일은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 비. 이 비는 사분의 삼이니까 b는 뭐가 돼요? 팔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오, 그러네요. A는 뭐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B는 마이너스 팔분의 삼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